네, 우리
장수영 교수님이시고 제가 나윤숙인데요. 가나다 순으로 하자고 그러셔가지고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이 토론 지난주에 갑자기 이제 이국운 교수님이 알려주셨는데 어제 캄캄한 시각까지 원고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한 질문 두어 개 만들어 놓은 게 있었고, 그다음에 어제 원고 받고 읽고 만들어 놓은 뭐 질문이랄까 하여튼 그런 것이 있어서 그 질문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것은 그 두 번째, 세 번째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재주도 뭐 글재주도 뭐 별로 없는 사람이지만 몇 자 적었거든요. 일단 읽을게요. 우선 홀로코스트를 경험한 레비나스 같은 유대인 철학자가 고통의 문제, 특히 타자의 고통의 문제와 신의 개념을 끌어안고 고통스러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에 대해 인간적인 연민과 일종의 죄의식 같은 것이 제 안에서도 꿈틀거렸던 것 같습니다. 일단 잠정적으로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자아 개념을 여전히 차용하자면 레비나스 선생님께서 고통스러워하실 것 같긴 하지만 내가 나의 고통을 바라보는 혹은 수용하는 자세와 내가 타자의 고통을 대면하는 자세는 인간 실존에서 이율배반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담화가 굉장히 칸트적이지요. 특히 지적하신 것처럼 신정론의 이름으로 자행된 타자의 고통에 대한 합리화 내지는 정당화, 그리고 어차피 한 고리에 걸려있는 나의 책임 회피라는 문제는 저 역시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레비나스는 절대적으로 무기력하지만 또한 절대적으로 내가 거부할 수 없는 존재로서의 타자에 대한 무한 책임론을 들고 나왔고, 이러한 명령으로서의 타자에 대한 책임을 통해 거꾸로 우리는 신 혹은 신적인 것을 경험하게 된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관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타인의 위치에 내가 들어가서 우리의 선택과 무관하게 그야말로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 고통을 온전히 대신 수용해야 하는 것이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제게는 아주 유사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물론 유대교 전통에 있는 레비나스에게는 incarnation 자체가 처음부터 어불성설일 수밖에는 없었을 수 있고, 또 인간을 대신하여 속죄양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오용 내지는 악용하여서 타자에 대한 나의 윤리적 책임을 떠넘길 위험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 있겠으나 <laughs> 굉장히 지금 조심하고 있어요. 레비나스의 타자윤리를 완벽하게 구현한 샘플이라고 제게는 여겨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혹은 십자가 사건을 레비나스는 어떻게 수용해내는지 해석하고 있는지 조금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게 이제 제가 원고를 받고 질문을 만들어 봤고요. 제가 그 전에 막 제 마음대로 타자에 대한 이해 없이 제 마음대로 만들어 놓은 질문, 요즘 슈퍼마켓 가면 우유 한 통 사면 이렇게 요구르트 두 개 같은 거 붙여줘요. 테이프로 칭칭 감아서. 근데 정말 우유 사러 갔다가 우연히 한 요구르트가 더 맛있을 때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이제 심정을 들어주시면 돼요. 질문 두어 개 정도 더 있어요. 짤막한 걸로. 잘 알려진 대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유대교 기독교의 모두의 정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레비나스가 말하는 타자의 외재성 차원에서 볼 때 자칫 이 명령이 레비나스가 주체의 폭력이라고 했던 동일성의 문제와 중첩될, 물론 오해라면 좋겠지만요, 혐의가 있다고 여겨질 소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부분에 대한 박 선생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구르트 하나 남았어요. 제가 이왕에 토론의 역할을 맡은 여성으로서 여성에 관한 질문을 드리지 않는 것도 실례가 될지 몰라 예의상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사실 여성들에게 레비나스는 애증의 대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철저하게 소외된 타자의 얼굴을 중심으로 한 그의 윤리 철학은 역시 역사에서 소외된 주체로서 고통당한 여성들과 같은 집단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레비나스는 타자성을 잡히지도 않고 신비하다는 표현을 하며 여성성에 비유하고 타자에 대한 무조건적인 책임을 잘 나타내주는 예로 어머니 혹은 모성을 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를 통해서 향유할 줄 모르는 인간으로 간주되었던 전통적인 어머니상에서 타자에게 내가 향유하고 소유하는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일종의 윤리적인 주체로 어머니상이 재정립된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레비나스가 나를 남성으로 전제하면서 여성처럼 타자를 환대하라고 권면할 때 여전히 여성의 희생을 전제로 한 남성의 윤리적 회복을 의도하건 의도하지 않건 조장하게 되는 결과를 낳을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희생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적 가치를 폄하하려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신정론의 이름으로 타자에 대한 고통을 회피하는 심각한 부작용이 있었던 것처럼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여성이라는 타자를 미화시키고 존재를 왜곡시키는 오류를 다시 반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노파심에서 이에 대한 박원빈 선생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